약간 느낌이 왔어. 제가 인트로 약간 음악으로 하고 자막으로 출발합니다. 이렇게. 안녕 우리 집. 안녕 양갱이. 양갱이를 찍었어야 되는데. 그니까. 그래도 우리가 하와이여서 그랬는지 Sky Priority라서 그랬는지 되게 친절하게 해줬어. <laughs> 체크인. 땅을 뚫고 내려가는 중. 사람이 많이 없네. 그걸 거야. TSA Pre는 신청하는 거 말하는 거 아닌가? 라고 정신승리. Premium Passengers? TSA Pre 없나 봐, 진짜. 이게 낫지. 아까 정말 불편해 보이시더라. 둘이 팔뚝이 막 이렇게 겹치던데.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라면 안 되겠어요. 엄마가 있었어? 그것도 신기하다.
그런가 봐.
너무 좁아서 올려놨는 건가?
그런가 봐.
정말 조그만한 비행. 세상에.
여기가 crash 된다면 이게 저희의 마지막 영상이 되겠죠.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Up off 93, almost to Olney.
날씨는 좋다 여기도. 아니 볼펜을 미네소타 볼펜을 사러 왔는데 미네소타 볼펜이 Made in Korea. 잠깐만, 코리아 말고 Made in USA 없어? 아, China. 아, China 1불 더 싸다. 역시 한국의 기술력.
역시.
이거는 China. 더 싼 거 있는데 그냥 싼 거 해? 아니면은 USA?
USA, USA 있어요. 아, China.
Imprinted. <laughs> 이게 3불, 4불, 5불이야. 어때?
이게 예쁘기는 제일 예쁘긴 하다.
그치? 그럼 그거 할까? 좋아.
이게 뭔데? 이것만 이렇게 팔아?
Widow Campground Lakes가 맞나 보다.
이렇게 또 미네소타에 대해서 배우네. 곰도 있나 보다.
곰이 유명하네.
곰은 캘리포니아랑 유타도 유명한데. 이거 이쁘다. You betcha. 약간 얘네가 nice한 게 그건가 보다 진짜. 오케이. 치킨 라비올리, 아이스크림, 오이, 토마토 샐러드, 그리고 이거는 물티슈 줘서 손 한번 닦고. 신랑 거는 치킨 마살라. 열어서 보자. 맛있겠다. Gravy도 들어가. 치킨 마살라가 아닌가?
그냥
라비올리. 오, 맛있겠다. 오이 안 좋아하는 신랑은 원래 이게 신랑 건데 오이가 너무 많아서 내 거랑. 렌탈카 픽업하러 갑니다. 우리 저번에 했던 그것도 있다. 식스트. 알라모 빼고 다 있는데? <laughs>
진짜 있어.
그치? 설마? 어어. 없는 것 같네? 알라모 빼고 다 있네?
아,
차가 요즘 많이 나가서 머스탱 못 받을 줄 알았는데. 회색 머스탱.
thank you.
갑시다. 아, 우회전 어차피 one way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출발합니다.
Yes.
앞에서 어디죠?
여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가 포케 사는 곳, 여기가 스테이크 사는 줄. 이거 꼭 야외에 앉아서 드세요. 포케랑 물, 하와이 물. 포케는 spicy ahi랑 deluxe ahi 반반으로 했고, 보니까 물을 공짜로 주는 것 같은데 하와이 물 먹고 싶어서 한번 사봤어요. 노래도 나오고 너머는 바다도 있어요. 너무 좋다. 확실히 항구 느낌이 나네. 여러분, 백종원 아저씨가 먹으라는 건 진짜 꼭 먹어야 돼요. 이거는 진짜 미친 맛이에요. 이건 deluxe ahi고 이거는 spicy ahi인데 spicy ahi보다 오히려 deluxe가 살짝 간장을 위에 뿌려줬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야들야들. 이거 약간 조금 더 쫄깃하고 너무 맛있어. 그리고 신랑이 사온 후리카케 참치 스테이크. Wow. 너무 맛있겠다. Medium rare?
네, medium rare.
오케이. 먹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평소에 진짜 좋아하던 거. 이게 맛있대.
이겁니다, 이겁니다.
하나 사볼까?
어.
집에서 자기 전에 맥주 하나씩 이렇게 홀랑홀랑 까먹게?
어?
10불 59센트. 오케이. 하나 삽니다. 그거 말고는 버지니아 코스코랑 크게 다를 게 없네. 코스코에서 잠깐 장 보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는데 우베. 우베가 문을 닫았나? 오픈. 오케이. 우베 맛 나는 걸 다 파는 것 같아요. Hi. 이거 할까? 우베 맛. 치즈 타르트? 맛있겠다. 아이스크림도 보여주세요. Half and half인데 잠깐 무슨 맛이야? 부코 판나. 이거 하나 사서 갑니다. 갑니다. 비도 그치고 날씨도 좋고 번호판 좀 보세요.
꼭 먹으러 오세요. 꼭! 너무 맛있다. 이렇게 안에 사기치지만 괜찮아요. 1인 1컵으로 먹으면 됩니다. 우리 집은 신랑이 안 먹어서 제가 다 먹어요. 고속도로인가? 92번을 탄 것 같은데? 그치?
55마일인 거 보면 고속도로다.
와, 진짜 뻥 뚫렸다. 산이 없으니까. 아니, 산이 있긴 한데 안 보이는 건가? 저는 지금 기분이 좋아요. 헐크 아이스크림. <laughs> 호텔까지 24분 남았다. 제 호텔 가서 체크인하고 호텔 구경하고 살짝 쉬다가 월마트 가서 이제 스노클링 장비 좀 사려고 나올 것 같아요. 아, view 나옵니다. View 나옵니다. 아, 천천히 가는 곳인가 봐요.
아,
콜리나 플라자. 와, 여기도 이거 빌리는 데인가 보다. 타운으로. 와우. 이것이 돈의 향기인가?
이것이 돈의 맛?
우리가 이제 여기 온다. 카일라니, 오케이. 골프도 못 치지만 내가 여기 온다. 60살에.
제가 일로와 손 흔들어준다.
알로하. 우후. 여보, 우리 이거 신혼여행이니까 올 수 있었던 거고 다음부터는 못 올 것 같아요.
다음부터 저기 할리데이인 가야 돼.
할리데이인? <laughs> <laughs> 진짜 네가 나 할리데이인 데려가면 나 진짜 공항에 들어 누울 거야.
12개 할리데이.
미쳤다리 미쳤다리예요. 와. 와우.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그냥 오늘은 여기 가야겠다. 너무 좋죠. 그리고 룸서비스 시켜 먹어야겠다. 조금 힘들더라고요. 버지니아랑 시차가 6시간 차이 나서 지금 벌써 피곤합니다.
별거 없고요.
별거 없는데 그래도 제일 높은 층을 받았어. 저 사람이 셰프 료인가 보다.
유명한 사람이에요?
여기 식당 그 노예? 아, 뭐더라? 식당이 유명하대요. Wow.
1703?
09. Wow. Oh my God.